네모사람.
팔씨름 할 사람 없나? 팔씨름을 좀 해보고 싶은데? 아무나 아무나 들어와. 아, 좀 들어와줘. 팔씨름 하실 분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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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GTA5 200렙 짬밥. 허, 허이. AD를 빠르게 연타. 오케이. 간다. 뒤졌어. 아! 그렇지. 뭐 끝났어? 뭐라? 아, 너무 쉽게 끝났는데? 아, 타자 쳐줬다고? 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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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케이, 팔씨름 한 번 더. 아, 방금은 그냥 손쉽게 이겨버렸고. 자, 다시 한번 할게요. 간다. 뒤졌다. 내가 이기는데? 미친, 아, 미친. 손 개저려, 손 개저려, 안 돼! 와, 와. 오케이, <laughs> 제시 앞에. 아, 잠시만. 나 보여준다. 아, 개빡쳤다. 간다. 아니, 안 봐줘, 안 봐줘, 안 봐줘, 안 봐줘. 아, 미친, 안 봐주는데 왜 이렇게 잘하냐고. 왜 이렇게 잘 눌러, 이씨. 넘어가시라고, 이씨. 아이, 넘어가라고, 넘어가라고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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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좀만, 좀만, 좀만 더, 좀만 더, 좀만 더. 야, 좀만 더, 좀만 더, 좀만 더, 제발. 좀만 더, 좀만 더, 좀만 더. 아, 미친. 안 돼. 제발, 제발, 제발. 야, 거의 다 왔다, 거의 다 왔다, 거의 다 왔다, 거의 다 왔다. 제발 넘기라고, 넘기라고. 미친놈 맞아. 그만합시다. 이거 더 하면 우리 뒤져. 이번엔 어디에 좀 둘러보면서. 여긴 뭐냐? 누구 클럽인데 이렇게 놀러 가볼까? 설마 이거 입국컷 당하는 거 아니겠죠? 어? 들어간다? 아니, 팬티만 입었는데 들어가네? 와, 이거 뭐야? 아니, 나이트클럽이 이렇게 <laughs> 나이트클럽이 여러분. <laughs> 왜요, 왜요? 아, 저 가고 싶다고요. 아저씨, 저 이제 20살 막 넘었다고요. 저 이제 성인이에요, 성인. 이 아저씨가 저 가고 싶다고요, 아저씨. 아, 입장료를 내야 돼? 빡세네. 남의 나이트클럽 구경 한번 해보겠습니다. 와, 뭐야? 와, 뭐야, 여기. 되게 잘 꾸며놨다. 되게 뭔가 잘 꾸며놨는데? 춤. 아, 뭐 이딴 춤을 추고 있어. 아이씨, 꺼져. 와, 잘 꾸며놨다. 자, 그럼 여기는 이제 끝. 아, 내 나이트클럽은 진짜 개 볼품없는데 여기는 왜 이렇게 잘 저기 해놨지? 아레나워? 이거 아레나워를 어디 한번. 아레나워는 요즘 하는 사람이 있나? 뭐야? 와, 와우. 야, 세 명이서 하는 거는 너무 초라하잖아. 이걸 세 명이서 한다고? 아레나워를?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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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자, 가볼게요. 빨리, 빨리, 준비, 빨리, 빨리! 아, 언제 시작해? <laughs> 아니, 언제 시작해? 빨리, 빨리, 빨리. Let's go, let's go. 오케이. 많은 관중들이 쳐다를 보고 있네. 약간 좀 그거 같은데, 느낌이? 그 뭐야, 그 콜로세움 느낌이다. 파괴되지 않고 무사히 살아남으라고? 어떻게 하라고 나보고. 여기 있으면 될 것 같은데? 여기다가 조질 것 같으면 도망가자. <laughs> 저기 보인다. 오!
오! 오! 오! 미친! 와, 야, 야, 개무서워, 개무서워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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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뭐야, 뭔데? 아, 이걸로 이제, 뭐해? 아, 미친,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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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 아, 죄송해요, 죄송해요. 야, 개살벌하게 쫓아와. 와, 미친 개살벌하게 쫓아오네. <laughs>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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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내가 볼 때 이거 그냥 존버가 답이다. 지금 건타워를 할 필요가 없어. 오! 오! 야, 죄송해요, 죄송해요, 죄송해요. <laughs> 제가 잘못했어요. 잘못은 무슨? 와, 와, 이거 컨트롤 미쳤다. 그렇지. 여기서 갑자기 여기로 가. 꺾어서. 오케이. 아, 잠시만, 왜 이렇게 빨라? 아, 씨. 아, 왜 나만 쫓아오세요? 어! 오케이. 그러니까 친구야, 친구야, 좀 해봐. 친구야, 좀 해봐. 그래, 그래, 야, 뭐라도 해봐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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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텨라. 얼마 안 남았다. 시간 얼마 안 남았다. 아! 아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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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와. 아, 뭘 또 해. 그만. 아, 이번엔 내가 검투사구나. 아, <laughs> 저기도 도망가겠다? 야, 얌생이들아.
조질 것 같으면 도망가.
쟤 잡으려는 척 하다가, 오케이. 아니, 야, 바퀴가 무슨, 아이씨, 진짜 개 같은 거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니, 아니. <laughs> 차 너무 답답하다. 일로 와. 뒤져. 오케이. 오케이. 한 명 개박살. Come here, come here. 일로 와, 일로 와. 아이씨. 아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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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 안녕하세요. 그렇지. 이거지, 이거야. 오케이. 감사합니다. <laughs> 나이스, 나이스. 흥을 주체 못한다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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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아, 재밌다. 아, 이게 맨날 GTA5에서 무지성으로 돌아다니다가 이런 거 하니까 재밌네. 나 안 할래. 난 이제 그만할래.